보험 가입하실 때 가장 헷갈리는 부분, 바로 진단비 보장과 치료비 보장입니다. 오늘 핵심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진단비 보장. 암이나 뇌졸중 같은 중대질병 진단 시 정액으로 지급됩니다. 신속한 현금 확보가 가능하고 여러 보험사 중복 보장도 되죠. 하지만 보험료가 높고 실제 치료비 전액을 커버하긴 어렵습니다. 반면 치료비 보장은 실제 발생한 의료비를 보상합니다. 수술비, 항암제, 중환자 비용, 재활비까지 등 실비 형태로와 정액 형태의 복합으로 지원됩니다. 치료 비용을 받을 수 있는 기간이 일 회가 아니라 만기 시점까지며 보험료 부담이 적어 치료 비용을 높게 받을 수 있으나 청구 시 지급되지 않는 경우의 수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최근 트렌드는 두 가지를 혼합한 설계입니다. 진단 시 목돈 확보와 장기 치료비 보장을 동시에 본인의 재정 상황과 가족력을 고려해 최적의 조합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보험은 선택이 아닌 전략입니다. 현명한 설계로 진짜 보장을 받으세요.